안녕, 정은아, 10시가 돼가고 있어. 이렇게 자니까 새벽에 1시 반까지 자지. 이거 10시인데 팔이 이렇게 뚝 떨어지면 돼, 안 돼? 정은아, 10시가 돼가 <laughs> 소리 들리나 봐. 정은아, 일어나자. 아이고. 10시가 돼가고 있어. 진태네 집 놀러 가자. 진태랑 오늘 놀기로 했잖아.
응? 정은아, 그거 놓고 가야지. 진태네 집 왔는데 진태 기다리는데. 자, 진태 안녕. 우와.
엄마랑 가방이 커플인데. 진태야, 이거 어머 귀여워. 진태야, 정훈이야.
아, 이거 앞에서 봐야 돼. 앞에.
아빠? 아빠?
또 장기 화분 챙겨놓으려고 안 돼? 자, 별 눌러봐, 별.
진태야, 정훈이 왔어.
별. 아, 별 없구나. 두드려구나.
안녕하세요.
엄마 가르쳤잖아. 네. 아우, 이모 오래 한 달 만에 본다, 야. 이모 봐. 이모 저렇게 쓰는 거래. 이모 봐. 우와. 응. 바로 입에 들어갈 것 같은데. 자. 우와.
좋다.
버튼을 눌러. 여기서, 여기서. 야.
좋아?
저 침. 정훈아, 침이 많이 나오네. 야, 아이 귀여워. 야. 아이 귀여워.
이따 눈 많이 온다더만.
왜 가끔은 귀여워서 하나 더 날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힘들어가.
아니, 하나 더 나려고 며칠 전에 산부인과 갔다 왔잖아.
진짜로? 아니 그만해. 아, 난 벌써 어깨 아프다 야. <laughs> 그 말 들었는데. 어.
아, 감사합니다.
요즘 감사합니다. 이거 저렇게. 그렇게 먹었으면 참 이쁘겠는데 이제 으깨더라고. 저는 그렇게 먹는 거야. 네. 휴지 준비해야 되지 않나? 진태는 먹나? 어, 진태는 저렇게 먹는구나.
응.
우린 이렇게 웃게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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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도 안 먹어.
그리고 버리고 또 이렇게 버리고 이렇게 버리고 또 새거지어서 또 옷 개고 또 버리고. 이거 엄마 주워 먹고.
오, 힘든다.
언니 주면 안 돼. 딸기 주면 안 돼. 집에서도 이래. 하나도 안 먹고 손으로 줘봐.
야, 너 이거 먹을 줄 알아야지.
정훈아, 저 진태바 먹는 거 안 먹어요. 응? 그다음 돌아서 돌아서 다리 이쪽으로 가야지. 다리. 슝! 슝! 와! <laughs> 아이, 아이 잘했다. 자꾸 붙어. 자꾸 또 붙어. <laughs> 화났어 언니. 이거 화난 거야. 이거 화난 거야. 정훈이 안녕. 빠이빠이. 손에 붙어서 화나서 저까지 일어났는데 안 떨어져. 정훈아, 이리 와봐. 엄마. 눈이 졸렸지? 응?
응.
졸린데 왜 앉아? 정훈아.
얘도 졸려 지금.
그지?
그래서 6시에 일어나서 계속 쳐다보는 거야.
엄마.
야, 너 억지로 웃어주는 것 같아.
억지 같아요. 네가 너네 해준이 내가 가서러워서 웃어서.
응?
그치? 딱 3초만 웃어주잖아.
정훈이 가수 될 거야? 오, 너무 잘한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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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잘한다.
친구 자는데 너는.
너 그리 말고.
안다.
어, 어.
그쪽인 거 안다. 그쪽인 거 안다. 야, 뒤집어서 소리 안 나니까 안 밟아.
얘는 물건을 안 밟고 다닌다.
피해 다니는 거 봤지 아까?
어.
옆으로 살살살살살살 피해.
어, 되게 신기하네.
얼굴이 안 나오네.
아이고 잘하네.
아이 잘한다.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아이 잘한다. 안녕? 엄마? 안녕 안녕 안녕. <laughs> 아이 귀여워. 천천히 천천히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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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아이 귀여워. 언니 없네. 안 왔나 보다. 이리 와. 오세요. 이리 오세요.
진짜. 아, 정신없어.
했잖아.
아, 정신없어. 아, 정신없어, 이거.
왜 저러지?
누나 오니까 더 저러네.
누나 와서 좋아서 저러나?
와. 아, 귀여워. 아, 정훈이 머리만 길면 완전 여자, 이쁜 여자. 정훈아, 뒤태.
여보, 몰라도 못 먹었던 반찬이 있어 꺼냈어.
뭔데?
김치를 먹어가지고.
<gasps> 그거 다 먹은 줄 알고 못 먹었는데. 설마 그게 있어? 아, 갑자기 배고프다. 치마 입고 다리 그렇게 둘면 안 돼. 어이, 오빠. 아니, 오빠인 게 아니라. 공주! 공주 다리를 그렇게 짝짝 줄면 안 돼요. 공주 다리 그렇게 막 들면 안 돼요, 공주는. 아이, 귀여워. 사푼, 사푼. 아빠 삼겹살 굽는데 가지마. 기름 태워. 정은아. 졸리면 자도 되는데. 졸리면 자도 돼. <laughs> 자자. 아, 정은아. 아, 뒤태가 너무 이쁘다. 박정은. 저러고 씹을까? 아, 귀여워, 여보. 이거 어떻게 치마.
재워봐, 5분 안에.
응?
한번 좀 재워봐, 여보.
내가 재우라고?
아,
아, 맥주 한 잔 먹으려면 재워야겠지?
그래.
정은 이리 와, 자자.
아이 잘한다. <laughs> 아이 잘한다. 아이 잘한다. 아이 잘한다.